여러분 안녕, 오랜만입니다. <laughs> 유튜브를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거의 한 2년 반? 3년? 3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 영상도 이렇게 찍는 것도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뭐야, 뭐 묻었다. <laughs> 잠옷이거든요. <laughs> 앞으로 조금 영상을 조금씩 올려보려 하는데 여러분들 혹시 봐주실 분 계실까요? 제가 올리면은 봐주신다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야 할지 너무 많이 고민을 하다가 그냥 편하게 일단 일상 모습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방송을 하다 와가지고 화장은 다 되어 있거든요. 제가 오늘은 그 속눈썹 펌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한 마지막으로 한 게 한 되게 오래됐어요. 한 3, 4년 전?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속눈썹 펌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옷 입는 모습이랑 뭐 이런 것들 찍으려고 합니다. 아! 으악! 지저분해! 여기 아까 화장해가지고. 그래서 옷을 한번 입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laughs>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게 유튜브를 찍으려면 좀 치워놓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런 걸 생각을 못했네요. 여기 옷방이 진짜 더럽거든요. <laughs> 오늘은 뭐를 입을지 안 골라놨거든요. 뭐 입죠, 여러분? 속눈썹 펌하러 가는 거라. 근데 뭐를 입고 가죠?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슝! 옷은 다 입었습니다. 모자도 쓰고 가방도 메고 신발은 이거 신고 이게 바지가 원래는 크롭을 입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아! 이제 속눈썹 펌을 하러 고고. CTQ 네일 여기서 합니다. 여기는 제가 다니는, 아, 여기 <laughs> 너무 웃기네. 저기 나와 있어.
왜?
근데 여기 너 나와 있어.
아, 나 나와?
왜 나오면 안 돼?
부끄러워.
<laughs> 여기 제가 다니는 네일샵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했던 곳.
하고 있다 올게요. 짜잔! 속눈썹 펌 다 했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이거 뭐야? 이거 섞는 거야? 메론 맛 나겠지? 개 달아. 이렇게 하고 마무리 오늘은.